¿Y lo da? <laughs> 아저씨 잘 가. 고생했어. 그러니까 적당히 있어야지. <laughs> <오, 웃음> 가족, <가이처>! 너마가우 <도시마 가이처>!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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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웃음벨이다 이거 이 게임에. 야빨이 수고해. 오래니와 고혈압. 何を言うかきうか言うかっうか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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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う言うか言言うか言うう 谷村君、ちょちょっと待ちなさい。<laughs> こんなことをしたら君どうなるかわかってるか。

怖いですかだがあなたがのし上がるために多くの人の命を奪った罪はこんな恐怖だけで償うことはできないあなたは死ぬべきじゃないあなたが利用してきた刑務所の中で一生この罪を償ってください <laughs> 私も一緒にお付き合いします <laughs>

<laughs> こんなことで私が逮捕されると思っているのが何刑務所に送るだと私を誰だと思ってるんだ 警視庁のそれも服装ンだそんな人間が捕まることがあると思うのかえお前の犯罪行為は証明されてる確固たる証拠もあるんだなのにどうして逮捕できないバカだな現場も刑事ってな。警察というのは正義だ。この国の正義を司る崇高な組織だ。 その警察の顔役たる私が逮捕されてみろ。バカな一般市民は混乱するだろう。そんなことを警察が許すと思うがね。<っ>権力者は権力によって守られる。なぜかわかるかそれがこの国の秩序のためだからだ。<っ>殺すなら今のうちだ。だが殺せばここにいる全員刑務所行きだ。 それでも 이인가? 사どうするど 이분 엄청 자주 나오는 일드에서 중환 역할로 진짜 많이 나오시는. 결코 오바이다지가시 중환 역할이나 아니면 은행장 같은 거. 두유구도다. 하하하하하하하하. 何ああ、俺だ。準備はできてる。よし。じゃあやっちゃって。何、立ては、立てはすると。<笑><笑> 아니 잠깐 이콤비또 핵이 타고 왔어. 아, 서둘러야 해. 스톱. 아저씨. 온나話 聞いてませんでしたよ.신분사の活動に警視庁のヘリコプター使うなんて何考えてるんですか이장면가 국민의 ため다. 이마저 가정고도 있던 잖애. 사라.

これは俺らの知り合いにちょっと気合いの入った分野のおっさんがいてねその人が書いたスクープですああそうそうあんたが追いかけていた例のファイルのコピー提供したのは俺らなんですけどね貴様…これであんたはおしまいだ おー死ねー또 <music> 고무총いじゃな秋山 <laughs> 秋山さんくそ <laughs> おい秋山秋山大丈夫かあ秋山うん。<laughs> 秋山さんおい秋山どこを撃たれたんだ 大丈夫か? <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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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돈이 구한건가? 아. <놀데> 아. <놀데> 아. 실탄이었구나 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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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あらいい終わりにしましょう宗像さん。 ああ、やっぱり俺は金に縁があるんだな金なんかもういらないと思ってたのに最後は金に救われちゃったよ。 자살하나? 자 이주이로 카무로초 뭐야 타니무라 문나카타 자살설도 아. 타글스앤았었이주 살을 어떻게 저렇게 뺀 거지? 진짜 하나짱인가 하나씩인가? <목소리> 안녕하세요. 했나? <laughs> 하루에 25분 <laughs> <laughs> んああんすみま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ハあ、すみませんここのとこずっと秘書の子がいなかったもんで <laughs> ダメなんですよね自分一人だと整理整頓もできないみたいで <laughs> 本当、私がいないと何にもできないんですね 社長はえ何話ああ君ただいま、秋山さん。猿らにおっきペンゴや。はな <laughs> ちゃんどうしたの、はなちゃん。そんなに痩せちゃって。<laughs> 私も社長がそばにいないとダメみたいなんです。

そうだえの来の特選焼肉弁当あるけど食べるえそろそろはなちゃんが帰ってくるんじゃないかと思って買っておいたんだよそんなに痩せちゃったらお腹も減ってるでしょね社長もうちょっとは綺麗になったねとか言ってくれてもいいじゃないですかああ綺麗になったねダメ全然実感こもってないってああ 私が整理しておいた顧客名簿どうしてこんなにぐちゃぐちゃになってんですかえな、ー、んでだろうもう社長どうして私がいないとこうなっちゃうんですかねえ花ちゃんベッドをいくつ食べるたくさんあるけどえー、それじゃ三ついただきますそうか。 다데산모, 모토 노 사야 니모돌나이가타 낭가 마에노 카미산또 요리 모돠니히크오르가카미산미타 나몬드로 안타니톳 아니 왜 다시 형사하러 형사진하는 거야? 무능의 아이콘인데 오마에노 후아 도우슨다 하아... 역시 そう... 인생은 라인인가? 주를 잘 타야하는 것인다 だってさー早く次の現場行かないと須藤さんに怒られちゃいますよ早く知ってくださいあ,あ分かったそれじゃあ俺行くなも<う>、特権ロラド뽑혔나보죠またな 자, 이렇게 해서 y 구같이보 리마스터 끝이 나네요. 됐다. 끝냈다. 좋았어. 당 떨어진다. 이건 하나 먹자. 정도에 안 막아놨는데 지금 트입이 이상한 거 보네요. 네. 전혀 전혀 막아놓지 않았습니다. 나우 삼만 원 후원 감사합니다. 재밌게 잘 봤습니다. 원인, 원인, 매춘, 원인, 매 원인, 매춘, 원인, 매춘, 원인, 매춘, 원인, 매춘, 원인, 매춘, 원인, 매인매인매인매인매인매인인인인인인인인인 스킨 못하게 막, 막아놓은 거야. 음, 진짜. 네, 저 영도 안, 끄, 안, 끄, 안 해놨어요. 지금 트윕이 이상한 것 같긴 한데, 음, 전혀. 딱히 영상도 내 잠들 리이 없고, 그렇게 그게 네, 안될 정도로. 음. 네, 정상적으로 돼 있는 것 같죠. 우리나라는 스폰서 먼저 나 메이크 작품이나 코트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뭐 모르죠. 어떻게 됐지? 그리고 연초에 나오면 사실 코트 작기 힘들어요. 음. 가도워, 오늘 가 진짜 특이할 게 있어요. 가도워도 연초는 아니었지? 4월 달인가에나 5월 달인가에 나왔으니까. 이거는 아마 로컬라이즈 하신 그걸걸요? 그거잖아요, 새가 퍼블리싱 코리아. 알았어. 미안. <laughs> 뭐 재미 없을 음. 요 일자 주 음. 그때까지 로컬라이징 하면은 <목소리> <목소리> 그 아, 로도로아이스나이지설아가고을아가고아가고싶은가고싶가고싶은아가리랑아아가 소름 돋는다 아니구나 홍성의 그거구나, 뭔가구나. 사이시마, 우주에 입증했겠죠. 원래 동성애였잖아요. 오래회는 우리들의 a 캬. 아, 시카라아 쥐가, 가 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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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쥐 같은데 아니 차도염 요시 <목소리> <목소리> 이단식으로 숟가락을 얹다니 가나린3개결보도 감사합니다. 네. o n 아, 가버렷가버렷가버렷가버렷 가버리. 22퍼야 미니 게임 그지 같은 거 진짜 어쨌든, 아무 잡았으니 됐어, 난. 아마, 두께 빌더즈 투 하지 않을까요? 네. 그래, 그럴 것 같은 느낌인데. 두께 빌더즈 내일 나오니까 그거 하고. 올해는. 바투 하고. 하아. 저지 아이즈는 조금 이따 해야죠. Baby, 오늘 일찍 끝날 줄 알았더니 오늘 또 그딴 건 없었구만 아휴